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냈습니까? 오늘 주일 맞이하면서 목사님이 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목사님이 여러분 부른 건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이렇게 만나도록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일주일에 한 날인 일요일마다 주일이라고 부르면서 이렇게 만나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할 텐데 하나님의 말씀 들을 준비가 다 됐습니까? 몸가짐, 옷가짐 잘 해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 잘 듣고 또 즐겁게 찬양하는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를 텐데 자기 이름이 불리면 크게 대답하도록 합니다. 별아, 세나야, 서인아, 동아야, 박서준, 김서준, 은유야, 지원아, 서아야, 서윤아. 모두 대답 잘 했나요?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한 주간에 우리 친구들 삶 가운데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았거나 친구와 형제 자매와 다투거나 학교 생활에서 예쁘지 못했던 모습이 있었다면 하나님께 다 얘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얼굴을 마주하며 직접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친구들 속에 늘 머무르게 하여 주시고 들려주시는 목사님의 말씀 형식적으로 시간만 때우는 것이 아니라 집중하게 하시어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 다시 한번 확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예배의 자리에 있는 우리 친구들을 크신 사랑으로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몸과 마음이 자라듯 영적으로도 더욱 성장하여 신실한 믿음으로 자라나는 서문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예배와 기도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있는 말씀을 보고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말하였다. 내가 하나님과도 겨루어 이겼고 사람과도 겨루어 이겼으니 이제 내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창세기 32장 28절 말씀. 아멘. 질문과 대답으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한번 봅시다. 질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태도는 어때야 하나요? 대답. 하나님의 약속을 얻기 위해 간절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야곱을 통해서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야곱이라는 아브라함의 손자, 그러니까 이삭의 아들인 이 야곱이 형님인 에서와 쌍둥이지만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 생기고 삼촌네에서 살게 되었거든요. 삼촌네 가는 길에서 꿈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계속 끝까지 함께 해주겠다고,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해주겠다는 이 약속을 하면서 야곱이 비로소 정말 하나님을 잘 따르게 될 마음을 갖게 됐는데요.
정말 이제 삼촌네 가게 되었습니다. 삼촌네에서 거기서 오랜 시간 동안 살게 되는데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삼촌네 가서, 삼촌의 이름은 라반입니다. 삼촌네 가서 거기서 일하는 동안 형님 에서를 피해서 잘 지내게 되고 거기서 결혼도 하게 돼요. 삼촌 라반의 딸, 첫째 딸, 둘째 딸, 아내를 2명을 얻었어요. 각각 또 결혼을 해가지고 자녀도 낳게 됩니다. 자녀도 여러 명 낳아서 아들이 11명이 돼요. 이렇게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열심히 일을 하는 동안 재산도 돈도 많이 늘었는데, 그때는 돈이 동물들, 가축이 아주 좋은 중요한 재산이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진 동물이 많아. 우리가 알고 있는 가축 어떤 게 있어요? 소와 돼지 이런 게 있죠. 이때는 양, 염소, 낙타 이런 게 아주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축으로 썼는데요. 야곱도 오랜 시간 일하면서 소와 양 그리고 낙타가 아주 많아졌어요. 이렇게 일하면서 지낸 시간이 20년이었습니다. 여러분, 20년이면 아주 길죠. 20년이 지나고 이제는 이곳 삼촌네에서 지내는 이 기간을 마무리하고 떠나게 되며, 삼촌은 이 야곱이 뭔가 잘 되니까 속이기도 하고 뭔가가 이렇게 안 좋은 상황도 생겼지만 야곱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또 그리고 하나님이 잘 도와주셔서 그때그때 도와주셔서 이 시간들을 잘 보내게 되는데요. 야곱은 이 20년 동안의 시간 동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라는 것을 잘 믿고 지낸 모양이에요. 그때 꿈에서 만났던 그 이후로 말이죠. 그렇게 의지하면서 살고 있었고 이제는 떠날 때가 되어서 떠나게 됩니다. 어느 날 이 야곱이랑 가족들 모두가 다 종들도 있었거든요. 종들, 가족들, 그리고 가축들 모두 다 이끌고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꿈에서 고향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었고요. 그렇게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야곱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면은 에서가 있겠죠. 에서를 만날 생각을 하니까 약간 문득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 20년간 만나지 않아서 괜찮게 지냈지만 그때 처음에 떠날 때만 해도 에서가 자신을 죽일까 하는 이 두려움, 어머니 리브가가 그런 말 했잖아요. 야, 야곱아, 너네 형 에서가 아버지가 죽기만 하면은 너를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으니까 라반 삼촌네 가서 숨어서 지내도록 해라, 이렇게 하면서 떠났거든요.
고향으로 갈 생각하니까 에서가 생각나고 몹시 두려웠어요. 자, 이 야곱을 죽이려고 했었던 에서를 또 볼 수 있으니까 두려웠는데, 이때 야곱이 자기와 함께 있는 종들에게 이런 걸 시켜요. 어떤 일을 시키냐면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은 나의 형님 에서에게 먼저 가봐라. 먼저 찾아가서 이런 말을 전해라. 당신의 동생 야곱이 이렇게 말씀드리라고 합니다. 그동안 나는 삼촌 라반네서 살고 지냈고요. 그동안 살고 지내면서 재산도 많이 늘어서 지금 양, 염소, 낙타, 소 이런 많은 가축도 있고 종들도 있습니다. 형님께 저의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리는데 형님께서는 저를 잘 봐주십시오. 이렇게 전하거라. 종들을 시켜서 먼저 그곳에 가서 에서를 만나게 했어요. 이 종들이 떠나서 에서를 만나고 돌아왔습니다. 야곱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주인님, 주인님, 저희가 주인님의 형님인 에서 어른을 만나고 왔습니다. 근데 에서 어른이 지금 자기의 부하 400명을 데리고 주인님을 치려고 지금 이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아주 큰일이 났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 야곱이 자기 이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을 알고 에서는 정말 죽이려고 하는 건지 자신의 부하 400명을 데리고 야곱을 치려고 죽이려고 오는 중이다. 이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힘들까요? 야곱이 이때 기도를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면서 꾀도 부려보고 하지만 이런 기도도 드립니다. 기도를 이렇게 했어요. 저의 할아버지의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저의 아버지인 이삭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고향 친척에게로 돌아가면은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저에게 베풀어 주신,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는 제가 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올 때는 제가 가진 건 아무것도 없었지만 지금은 아내도 있고 자녀도 있고 종들도 가축도 이렇게 많은 것을 얻었어요. 하나님, 저의 형인 에서의 손에서 저를 구해 주십시오. 형이 와서 저를 치고 아내도 죽이고 자식도 죽이고 그렇게 되면 어떨까 너무나 두렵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했었잖아요. 반드시 너의 이 자녀들이 모두 바다의 모래처럼 셀 수 없이 많아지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잖아요. 하나님, 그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저를 도와주세요. 야곱이 하나님이 했었던 약속을 생각하면서 기도했어요. 마음이 아주 아주 간절했겠죠.
기도한 다음에 야곱이 기도한 다음에서도 마음이 좀 불편했는지 이런 걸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고향으로 가고 있는 이 길에 먼저 선물, 에서에게 줄 선물들을 준비했습니다. 무슨 선물이었냐면요, 아주 중요하고 값비싸고 중요하게 여겨질 가축을 선물로 하기로 했어요. 야곱에게는 이미 많은 가축이 있었기 때문에 에서에게 가축을 주면 아주 좋아할 거야 생각을 하면서 가축을 준비했는데요. 염소가 200마리가 넘고요. 양도 200마리가 넘고 낙타는 30마리가 넘고 소는 50마리가 넘습니다. 나귀는 30마리, 이렇게 해서 약 540마리가 넘는 동물들을, 가축들을 준비해서 에서에게 보내기로 했어요. 근데 보낼 때 이렇게 했습니다. 이 많은 동물들을 사람이, 종들이 이제 끌고 가야 되니까 종들도 미리 같이 양들, 이 짐승들이랑 같이 보내는 건데, 이 한 540마리 동물을 한 번에 보내는 게 아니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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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떼가지고 한 무리 보내고 또 한 무리를 보내고 또 한 무리를 보내고 여러 번 나눠서 따로 따로 가도록 했어요. 왜 이렇게 할까요? 한 번에 큰 선물 받는 것보다 자그마한 선물을 여러 번 받는 것처럼 하려고 일부러 그런 겁니다. 선물을, 이렇게 많은 동물을 이렇게나 많이 주나, 또 주네, 또 주네, 이렇게 생각하게 해서 에서가 마음이 조금 화가 누그러뜨려지도록 하려고 했었던 그런 마음이었어요. 야곱은 이제 종들에게 시킵니다. 이런 말들을 그 종들에게 시키죠. 얘들아, 너희들이 가서 에서를 가던 중에 에서를 만나거든 나의 형 에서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거야. 너네가 어디 집 사람이고 어디로 가는 중이고 너희가 끌고 가고 있는 이 짐승들은 모두 다 누구의 것이냐, 이렇게 만약에 묻거든 너희들은 이렇게 대답해야 돼. 아, 이것은 모두 저희의 주인 야곱의 것인데요. 이 야곱이, 저희 주인 야곱이 그 형님인 에서 어른께 드리기 위한 선물입니다. 야곱은 저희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말하거라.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도록 시켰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출발한 이 무리 종들에게도 이렇게 얘기해주고, 자, 두 번째 너네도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해야 된다. 자, 출발해라. 세 번째, 이렇게 여러 번 똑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선물을 여러 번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했어요. 야곱이 이 선물도 준비를 했고 하나님께 기도도 했는데, 자, 동물들을 먼저 다 보내놓고 마지막에 이 고향길로 가고 있는 이 행렬에 마지막에는 가족들을 또 보내요. 가족인 아내가 둘이 있었고 자녀들, 아들들이 11명이 있었는데 종들이랑 함께 보냅니다.
다 마지막으로 보내놓고 나서 자기가 혼자 밤에 남았어요. 혼자 남게 됐습니다. 야곱이 혼자 남았는데 그 어두운 밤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났어요. 이 사람은 야곱에게 가까이 가더니 갑자기 둘이 힘겨루기를 하게 됐습니다. 씨름을 하게 된 거예요. 어두운 이 밤에 이 야곱과 씨름하게 된 이 사람이 누군지 알 수가 없지만 아주 치열하게 팽팽하게 씨름을 했습니다. 힘겨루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이 힘겨루기를 계속 하는데 해가 뜨고 있는 거예요. 해가 점점 떠서 아침이 되려고 할 만큼 밤새도록 이 사람과 야곱은 힘겨루기를 하면서 씨름을 했습니다. 이때 이 나타났던 사람이 야곱이랑 힘겨루기를 하면서 자신이 이 야곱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서 야곱의 허벅지 뼈를 탁 쳤어요. 허벅지 뼈만 어디면요, 우리 종아리랑 그 다음이 허벅지, 엉덩이랑 허벅지 사이에 여기 딱 구부러지는 이 부분을 탁 쳐서 이곳이 다치게 됐어요. 야곱은 이때 이 뼈를 다치게 되면서 갑자기 다리를 절게 되었고 혼자 서기가 힘든 만큼 아프게 된 거죠. 다리가 절게 됐습니다. 이제는 이 야곱이 씨름을 열심히 하고 있었지만 다리를 갑자기 절게 되니까 이 사람을 꼭 붙잡지 않으면 이제 땅바닥에 쓰러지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자신은 야곱을 탁 쳐놓고 떠나려고 하자 야곱이 안 놔주는 겁니다. 꼭 붙잡고 안 놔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를 축복해 주기 전까지는 절대로 못 갑니다. 야곱의 마음은 뭔가가 간절한 마음이 많았던 모양이에요. 이 사람이 야곱에게 질문을 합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저는 야곱입니다. 네가 이제 이 사람이 또 대답을 하죠. 네가 하나님과도 겨루고 사람과도 겨루고 이겼으니 이제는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하여라. 너의 이름은 이제 이스라엘이야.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야곱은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서 자신이 하나님과 씨름을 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천사죠. 하나님이지만 천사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놓고 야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아, 내가 하나님을 직접 눈앞에서 만나서 보고서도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구나 라고 그 씨름했던 땅의 이름을 지어주는데 브니엘이라고 지어줬어요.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인데요. 하나님의 얼굴을 봐놓고도 내가 이곳에서 죽지 않고 살았네. 이 땅의 이름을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지어야겠다. 이렇게 하고서 다행스러워하고서 끝이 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볼게요. 야곱은요, 아브라함을 만나주신 하나님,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을 만나주신 하나님, 그리고 이삭의 아들인 에서와 야곱 중에 야곱을 하나님이 만나주셨죠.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이삭과 마지막에 이제 야곱에게까지도 하나님이 똑같은 약속을 해주셨어요. 야곱은 이 약속을 믿고서 삼촌네에서 20년간 사는 동안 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돌아가면서 에서를 만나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 수를 썼어요. 선물을 보내서 뭔가 이렇게 해봐야겠다 했지만 살아보려고 뭔가 이렇게 방법들을 막 자꾸 찾아봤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계속 기억하면서 기도를 했었죠. 하나님은 사람으로 나타나서 야곱이랑 씨름을 했고, 야곱은 이것을 모른 채 힘겨루기 했다가 허벅지 뼈를 다치게 되죠. 다리를 절게 되자 더 간절해졌어요. 내가 이렇게 되면은 정말 큰일 날 텐데, 아무것도 아닐 텐데 라는 마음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때 야곱이 나랑 씨름하고 있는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은 아니구나 깨닫고서 축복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이름을 바꿔주게 되죠. 이름. 여러분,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 어떤 거였죠? 발꿈치를 잡다. 그러니까 발꿈치를 잡다라는 뜻인데, 너 이름 뭐냐? 전 야곱입니다. 이 말은 저는 발꿈치를 잡는 사람이에요. 이런 말이죠. 근데 너의 이름은 이제는 이스라엘이라고 해줄게. 이스라엘이라고 하여라. 이 이름의 뜻은 뭐냐면요, 하나님과 싸운 자, 하나님과 씨름한 자라는 뜻입니다. 야곱이 지금까지 자기 방법대로 살아오던 방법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는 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이어서 계속 이루어지는 것을 따라 살도록 축복받으면서 바뀐 이름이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했었던 약속 여러분 기억하세요? 네가 큰 민족을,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거야 라고 말을 듣죠. 근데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조차 한 명 없었잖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100살 때 이삭이라는 아들을 얻었죠. 근데 한 명이었었고 그 다음에 아들들 해봐야 에서와 야곱 둘밖에 없었는데 이제 야곱의 자식이 11명이 됐어요. 자, 이제 11명이 되면서 무엇이 시작된 거냐면 아브라함에게 했었던 약속이 점점 내려와서 이제는 야곱을 통해서 뭔가 하나 크게 시작이 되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이런 나라 혹시 아나요? 저기 가면은 먼 나라에 아프리카나 아시아에 이어지는 부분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죠. 그 나라 이름이 이스라엘인데 그게 지금 이 야곱의 이름인 거예요.
야곱의 이름, 이것을 이스라엘이라고 지어주면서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받을 모든 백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줬는데, 야곱아라고 부를 때 이스라엘이라 불러주는 그것을 구원받은 백성들아 라고 하는 것처럼 똑같이 불러주게 된 겁니다. 야곱이 씨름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간절히 바라면서 하나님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왔지만, 하나님 저 언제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의 그 약속했었던 것 저를 통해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그냥 만났던 이 사람이랑 씨름하는 중에 몰랐었지만 이 사람이 자기의 뼈를 딱 때렸을 때 그때 많이 깨닫습니다. 아, 이건 내 방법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약속을 내가 반드시 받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간절하게 매달렸습니다. 하나님은 이 야곱에게 이름을 바꿔주시면서 약속을 이루어 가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억해 볼까요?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지난번에도 그런 얘기했죠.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렇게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기억해 볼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얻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을 갖는 것, 우리에게도 필요하겠죠. 여러분, 자신은 겨우 발꿈치나 잡아서 겨우겨우 내가 살아왔던 모습대로 그런 방식대로 살아왔지만 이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더라면은 내가 그것이 나한테도 반드시 이루어지면 좋겠어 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것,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주신 것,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한테 그 약속 우리에게 구해주시고 또 날마다 함께 해주시고 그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도 간절한 마음을 갖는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다 함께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모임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또 찬양을 했지요. 한 주 동안 우리가 각자 학교 생활 하고 있을 텐데요. 일요일, 곧 주일은 이렇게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또다시 한 주 동안 학교에서, 가정에서 시간을 보낼 텐데 우리는 계속 주어진 생활 속에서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시도해보고 또 기억해보는 시간 되면 좋겠어요. 목사님, 여러분 집에 보내고 있는 신앙교훈 도움지 부모님이랑 잘 하고 있나요? 잘 해보고 또 목사님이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이번 주 한 주 동안에도 잘 해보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